사랑하는 우리 팀 우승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교튜브. 오케이, 이제 술먹방 가겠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근데 전 그런 생각을 해요. 제 마음속에 엠브이피는 나탈리가 맞아요.
아.
나탈리 방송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좋다.
낙수, 제대로
나탈리 방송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좋다, 좋다.
팬가입 감사합니다, 여러분. 팬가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또 아체정 나탈리 인정한다. 자, 일단 우리 팀 우승 축하합니다.
보자.
저게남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이제 진지한 주량을 말해야 돼요.
네.
주량 어떻게 돼요?
나는 오늘같이 기분 좋으면은 아홉 병 정도?
주량 어떻게 돼?
저 이제 한 세 병에서 네 병.
세 병에서 네 병.
네.
소주.
잘 마시네.
주량 어떻게 돼? 오늘 테스트 해보는 거잖아.
어.
아니 어제 민준원이 그러더라고.
한 잔.
회식 자리에서도 삼겹살 먹으면서 한 잔 했거든?
응.
근데 민준원이 형, 나 내일은 한 잔 꼭 먹어볼게. <laughs> 오늘은 무리야.
아니 준원이가 귀여운 게 이제 저희가 삼겹살 집에서 회식하고 있는데 핸드폰으로 계속 리따라고 있는 거예요.
맞아.
보면서.
근데 여기다 여기다 버즈 끼고.
맞아.
너.
아니 엠지 세대가 맞는 게
맞아.
진짜로.
버즈 낀지 인식 못하고 타요 형한테 어? 타요 형이죠? 하고 버즈 듣고 있어.
타요 형 알아요.
아무것도 안 듣고 있어.
타요 형이 아무것도 안 듣고 버즈 끼고 딱 이러고 있길래
아무것도 안 듣고 있어. 아무것도 안 듣고 있어.
맞아.
바로 참교육 해줬잖아 형이.
새끼야 버즈 빼! 씨발 새끼야 이거.
<laughs> 씨발 새끼야까지 하고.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음.
준원이는 귀여운 게 뭐든 다 하려고 해. 근데 어설퍼.
내가 이게 나탈리 거로 켜야 되는 걸 결정적으로 내가 생각한 이유가 있어 사실. 나탈리가 그런 말을 하는 거야. 대회 밴 픽을 짜다가.
응.
난 이 대회 상금이 생계 유지다.
정신없네님 별풍선 천사백십사 개 감사합니다.
그 말을 듣고, 아, 나탈리 얘 대회 진심이다.
십만 이천팔백육십이 님.
근데 킥갓 형이 이런 인게임 보이스적으로는 꼴통이었지만 사실 형의 신지드가 진짜 중요한 역할을
아, 비하인드를 얘기하자면 마지막에 저희가 우승하고 했잖아요.
어.
근데 우리끼리 이렇게 하면 이게 무슨 얘기하는지 궁금하시잖아. 처음으로 내가 아직도 기억나. 너 나 뭐라 했는지 알아?
뭐라고 했어?
딱 그래. 와, 진짜 우승했다. 수고했어. 이러니까 민규가 나를 딱 보면서 형 진짜 꼴통이다.
교동버동
<laughs> 기억났지?
<laughs> 아, 우승하고?
진짜 말 진짜 안 듣긴 한다 하면서.
그러니까
와, 형 근데 진짜 꼴통이다.
막 진짜 말 안 듣는다. 그러니까 나는 그게 뭐냐면은 딱 메시지가 와 진짜 형 컨트롤하느라 힘들었다. 그러니까 그래 느껴지더라고.
그러니까 형은 그, 그런 느낌이었어. 싸가지 없는데 일을 잘한다.
어,
맞아, 맞아.
그래갖고 이제 어 차라리 이게 낫다. 못하는데 좋은 사람보다 이게 낫다.
맞아 맞아.
우리 또 대회 성적을 내야 되니까.
그치. 어, 방금 마셨어.
어.
과연
쭉 때려 그냥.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 혀로 가면 안 되고 목구멍으로 가야 돼.
맞아 맞아.
와, 씨, 이거 안 된다고. 아, 진짜 안 된다고 이거는. 아니, 아, 진짜 방금 마셔봤는데 이거 진짜 안
너는 깜빡이 왜 나오니?
엑스비스님 별풍선
아니,
아이고.
만 개
와, 아니 킥형
내 동생.
아,
만개 먹어.
이건 한잔 해야겠다.
나 우리 형 영원한 영원한 동생 해야겠다 이거.
한잔해.
진짜.
짠, 그냥 툭 털어.
자, 툭 털어봐.
짠.
위하여.
쭉 떠. 아니 안돼 안돼, 그렇게 먹으면 안 돼.
멈추면 안 돼. 멈추면 안 돼. 이렇게 해서
아니, 십만 개 되겠는데?
해봐.
그렇지. 해봐.
아니 이게 해보라 해서 되는 게 아니야.
돼.
난 내가 이번 대회 내가 금쪽이가 될 걸 알고 있었어.
아.
인게임적으로. 방송적으로는 민교가 금쪽이 같은데 제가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해드리자면은 사실 방송 끄면은 민교 되게 진지하고 대회 막 이런 거 내가 얘기하잖아. 저 티어가 얘기하면 솔직히 방송적으로는 저 티어 싸닥쳐 그냥 시키는 거 해 이럴 것 같잖아.
방송적으로.
근데 의외로 얘가 싫은 소리를 못해. 의외로 돌려서 말해. 의외로 형. 얘도 처음에는 못하다가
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왜 안 말했냐면 이상한 챔프를 시켜도 잘하길래.
아, 결과가 좋아.
말을 잘해.
어, 아니 뽀록인 뽀록인지 이게 진짜 자신 어, 자신 있어서 한다는 건지 맨 처음 의심을 했어.
말을 말을 잘해서 넘어갈 수밖에 없어.
아.
근데 민주 민준원이 우리를 딱 일깨웠어.
아 얘기했잖아 그때.
그때 우리 삼 인이 고민하고 있었어. 나랑 나탈리랑.
맞아.
아, top을 씨발 이거 뭐 시켜야 되냐. 근데 민준원이 갑자기 뭐 때문에 고민해? 이러는 거야. 그래서 근데 킥갓 형이 우리 게임을 이겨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우리가 편한 거 맞춰주고 그냥 게임 이기면 장땡 아니야? 저 사람은 어차피 아무거나 해도 못해.
준원이는
딱 그거 듣고 어? 씨발 이 새끼 유레카.
준원이는 티가 백 퍼센트야 내가 볼 때.
네가 뭘 알아 실버 주제.
아, 아, 귀 아파, 씨발.
나에 대해 뭘 안다고.
아니 그게 아니라.
민교형 선비 누나 마지막에 뒤텔 타셔서 사진 찍어주셔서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가 진짜 마지막에 고생했어요.
형님들 제가 딱 정해드릴게요.
김민교랑.
백 개 한 줄.
그게 무슨 말이에요?
천 개 두 줄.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니 나 때문이 아니라.
말해.
어, 어, 어.
킥사랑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아 이게 또 조그만한 불편한 분들이 있으니까.
어.
아니 그러니까 손님으로 치면은 아메리카노 한 잔 시키고 저녁까지 있는 거야.
어.
그거는 안 돼.
안 돼, 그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아요 지금.
닉네임 그 자체 킥갓.
아, 그렇게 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메리카노.
중요한 부분이긴 해.
어, 내가 받는 건 아니잖아.
아,
천 개.
아채원 임선비 인정합니다.
아 이거는 천 개 받았으니까 탈리가 오빠 가자.
오빠 한번 해줘야지.
한마디 해봐. 아니 임선비에 대해 오빠 한마디씩 해.
억빠가 아니고 진짜 얘기하면은 솔직히 다이아 원딜들보다 진 그 스킬 샷 자체가 말이 안 돼.
어.
훨씬 잘해 진짜로.
네, 너무 억빠다.
아, 근데
잠깐만. 진을 한 적이 없어. 그 대회에서.
아, 근데 나는 나 옛날 대회도 봐- 봤단 말이야.
그러니까
진센 할 때.
아.
난 진지한 아 오빠가 아니라 난 진짜 칭찬을 했어.
지랄하지 마. 너 끝나는 경기마다 와 역대급 팀이다. 이 버스나 타 계속 이 지랄했잖아.
칭찬 아니.
뭔 개소리야.
아니 근데 임선비한테 그 말했어. 십삼 점 원딜들 중에 제일 잘하긴 한다.
어, 그거 인정.
아 맞아 그 말을 해주긴 했어요.
그러니까 그 밑에 점수대들 중에 제일 잘한다. 이거 한 잔해.
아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진짜로.
어?
어?
뭐?
야,
야, 다 컸다.
어때 어때?
콜라 한 입 해, 콜라 한 입 해.
아우 씨발! 아우!
야, 뭐야.
괜찮아?
가자
콜라 한 입 해,
야, 그
준원아.
콜라 한 입 해.
저 콜라로 가그래, 콜라로 가그래.
아, 그러니까 바로 없어져.
토하러 가는 거야 혹시? 어.
괜찮지? 콜라 먹으니까.
아, 살짝 고민했어. 아유, 천개.
어.
챔피언 좋은 건 다
어이?
교선비 왜 있나요?
알아.
별풍 죄송합니다.
아이고, 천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야, 도치님. 에?
교선비 우결 가능성 있나요?
뭔 우결이에요?
아, 니 방금 니가 쏜 거지 저분.
어? 켜져 있나 이제?
어.
아니 아니 뭔 소리 개소리 하지 말고 주무세요. 발 닦고.
어.
자, 한잔.
그런 말 하면 괜히 설레. 어.
개소리야요.
부들거리는 거 봐, 바로 발끈해. 이거 맞죠, 전도사님?
부들거리는 게 아니라.
부...
새벽 두 시. 누나 집에 갈 거야?
어?
<laughs> 제가 새벽 두 시?
아! 아 진짜 개싫어.
꽤 감사합니다.
민준원주님 첫 멸망전 우승 축하해.
와 주... 축하한대.
와, 이렇게 로열 로더가 있...
근데 내가 플레이오프 때 말했잖아. 나보다 잘한 사람이 없다니까.
근데 너 큰일 났다 이제.
아, 왜?
다른 원딜하고 멸망전 나가봐. 진짜.
그럼 너 느낄걸?
어.
아, 내가 잘해서 이겼다. <laughs>
존나 나, 아니, 그러니까
아, 얘기해봐.
삼십, 삼십칠 점에 내가 말이 안 돼.
들어. 너 몇 점이었어 사실상?
사기 점수였어 진짜. 나 대회 때 포스가 오십오 점이었어 진짜.
아, 그래, 맞아, 맞아.
오십오 점?
아 진짜 그 정도 포스로 게임했어.
어, 아, 본, 본인 생각.
근데 난 살짝 억울한 거.
오. 어, 얘기해, 얘기해.
그 나는 매번 최고 점수란 말이야. 내가 나는 누구를 이겨도 저런 그 보너스 포인트를 안 줘, 사람들이.
<laughs>
심지어 잘 버티지도 못했어.
뭔가 모르고 있는 게
그래, 난 다 이겨야 돼.
두 번 따였잖아.
그거는 아빠도 그럼 세트판은 세트판은
어. 아이 장난 장난. 오, 어?
정넌 정넌 이러고 발작 버튼이 아니라
어? 발작 버튼 눌렀네. 와. 아니 카시오페아 판 잠깐 그냥 장난친 건데 화가 잔뜩 나가지고 그냥 어?
가시오페아 판. 이 새끼 왜 이렇게 부들거리지?
야. <laughs> 네가 부들거렸잖아. 어. 응.
민교 선비 달아오른다 드디어.
뭘 달아올라?
이렇게.
아 얼굴이?
아 이거 내가 볼 땐 아, 니 공지 썼지 방송국에.
뭔 공지?
오늘 민규랑 합방이니까 살짝 엮어주세요.
<laughs>
이지랄 했지?
아 개소리야.
엮어주세요.
이거 지금 약간 분위기가 그런 느낌이네.
개소리야.
맞네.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있어.
임선비 이상형 말해봐 그러면.
넌 아니야.
<laughs> 나도 아니니까.
응. 아 이 새끼 어제부터 지 유도하려고 자꾸 그 사람들 있는데도 거기서 야 임선비 여기서 외모 순위 정해.
아니 유다 아니야. 그거 내가 이제 박 사장이 먼저 자 외모순위 정해봐 이지랄 해가지고 어?
그래서 지, 지, 아, 지 안 골라주니까 매력 껴서 해! 이지랄.
매력 껴서 해. 그거, 그거 내가 했냐고. 그거 내가 했냐고.
아 그러니까 알았어.
그것도 박 사장이 매력 껴서 해 말한 거
어.
아니 어디까지가
아니야.
아유, 아유.
날조야?
아 나는 한마디도 안 했어.
화가 잔뜩 나 있네. 화가 잔뜩 나 있네.
근데 임선비 그거 알지? 이악 물고 나 일 등 안 골라.
아, 아, 아 맞아?
와, 이 어금니 부러졌어.
어.
뭐 뜨득 소리 나는데.
아 이 새끼 기분 좋은 거 꼬라지 보기 싫었어. 왜냐면 자꾸 옆에서 어 희죽희죽거리고 있어가지고.
응. 그리고 존나 웃긴 게 이 사람 외모 꼴찌를 전수찬이 뽑아.
몇 박?
갑자기 매력 끼니까 전수찬이 이 등으로 억지로 박는 거야.
아, 너 혹시 탑 잘하는 사람 이상형?
아니야?
아! 너 뭐하는?
어!
아, 아 아니지, 아니지.
리분장이네.
어.
아!
아 너 뭐하는?
아!
아!
백 개 감사합니다.
아, 리븐이 혹시.
아 뭐하는 짓이야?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백 개 감사합니다.
왜 나를 공격해?
싶겠어요.
이거는 방금 계란말이를
교선비 러브샷 부탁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전사계 전사계 쏘신 분이 러브샷 하래.
그거 짤 캡처해가지고 평생 써먹을 거잖아 이거.
잘했어, 잘 배웠다.
맞잖아.
첫 단가가 끝까지 가.
도치 백이십삼 님
어.
강타
첫 단가를 잘.
별풍선
설정을
아이고!
우와!
아이고,
러브샷.
아 이거 오천 개로 해야 되겠네.
오천 개면은 뭐 그냥 일 단계 가능하지.
그래, 배려해준 거잖아.
와.
아, 김민교 좋아하는 거 봐라.
지금
이 새끼 좋아하는 거 봐.
하기 싫은데.
와, 입, 입꼬리 계속 실룩실룩.
아!
아이씨. 아, 민규야, 그러면 여성분이랑 러브샷 마지막으로 해본 게 언제야?
놈아!
러브샷은 사실 기억에 거의 없다.
러브샷 나도.
진 사람 자꾸 저 찾아다니면서 아, 사람이 밉다.
아니 준원아, 전화 누구야?
저는 이경민 딱 들어오자마자
좋아 누구야 엄마.
아, 어머니께서 걱정하셨어?
어머니 인정이야.
아니 자세 똑바로 하더라고.
아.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준원이 어머님이 진짜 좋은 분이야.
아, 이번에
어, 맞아 맞아 맞아.
그 딱 인상도 너무 좋으시고,
직관도 오셨잖아.
어.
아 되게 그리고 젊으시던데?
형 오늘 콩 치료 제대로 됐지?
아,
고생했던 거?
짠.
어.
어.
아,
아, 왜 느껴 민규야. 자꾸 아거려.
아, 일부러 천천히 마시는 거 봐라.
그니까 느껴.
<laughs> 아, 빨리 처먹어라 이씨.
어이가 없네.
병신.
죽다가 살아났어. 다, 새벽 다섯 시에 전화 와가지고 그 매니저님이 민규님 오늘 숙제인 거 아시죠? 해가지고 어 맞다 하고 일어난 거야.
와 진짜.
아, 어제 새벽에 전화하니까 안 받더라.
새벽에 왜 전화했어?
어?
어?
너 친구들이 팬이라 그래가지고 사인해달라고.
아,
하, 고자
아 잠깐만.
아, 새벽 다섯 시에?
지,
어.
튜브님
그러니까 지어낸 게 그거야?
새벽 다섯 시에 사인해달라고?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그거야.
지어낸 게?
뭘 지어낸 거야?
신데렐라 집에 갔나보다 유.
아, 이, 밝혀졌다. 새벽 새벽 두 시의 진실.
아, 백개.
아니,
사실은 민규야 자.
와, 이제 알았지?
자.
아니 친구들이랑 같이 있다가 슬기가 얘 팬이 됐대.
어.
슬기님 파리?
그러면 나 진짜 궁금한 게 지금 전화 한번 해봐. 어, 한번 해봐.
슬기한테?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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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확실하게 이거는 어, 인증해보자.
어, 야, 근데 민준한테 전화 와.
어?
갑자기.
받아 받아.
어, 뭐야.
민준원
뭐, 어디야? 아, 아, 너 속이 안 좋아?
<laughs> 속이 안 좋아서 바람을 쐬고 있었대.
근데 왜 하면서 이제 약간.
와, 근데 말 돌리기 좋았다.
뭐?
아, 전화해봐.
어, 그치.
진짜 전화해봐.
아이, 참, 진짜.
아, 왜냐면 이게 거짓일 경우 난 문학을 다시 써야 돼.
야, 방송 중인데 너 어제 민교랑 팬 됐다며.
근데 아, 어.
김민교 사인 받아가, 그러니까 통화 좀 시켜줄게.
자, 슬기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슬기님 궁금한 게 있는데 새벽 다섯 시에 통화한 게 임선비가 본인의 의지로 통화한 건가요?
아, 네. 네.
아니면 슬기님이 해달라고 해서 한 건가요?
뭐 개소리야!
새벽 다섯 시에요?
네.
새벽 다섯 시에 언제 제가 통화를 했죠?
어?
와, 존나 역겹네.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야! 김민교 사인 받아주기로 했었잖아!
와, 와.
아, 어어어.
아, 어 잠깐 급하게 지금
아니, 이 새끼 봐라.
아, 그래서 통화 건 거 맞아, 맞나요?
아, 아, 말 맞추는 거 같아, 지금.
급하게 말 맞추는데?
아니야!
말 맞춘 건가요?
뭘, 뭘 말을 말았어, 씨.
방금 누나 눈치 줬잖아, 방금.
아니야! 아, 알았어.
먹고 있다, 맥주.
아. 나도 많이 먹긴 했는데 얘가 더 많이 먹었었어. 그래서 어제 원래 그 뭐지?
음,
응원할 때 그
치어풀.
그만 버벅여.
어 거기다
<laughs> 안녕하세요.
알았어.
뭐야 왜 이래?
괜찮아 준원아?
아, 좀 헷갈락 했는데?
좀 어지러?
살아있어?
일일구 불러줘?
부모님한테 혼난 거 아니고요. 여친, 여친 아니고요.
얘가 지금
속이 안 좋아서, 아 제가 굶고 하고 있는데 밥을 막 먹다 보니까 속이 안 좋아졌어.
아, 오늘 진짜 안 좋아 보이는데? 입술이 하얀데?
음.
괜찮은 거야?
가야지.
오늘이
택시 불렀어.
어?
어 그래.
잔다고?
어, 아니 간다고.
아직 안 잘,
지린다.
새끼 뭐야?
안 잘 때가 있...
결단력 미쳤다.
아니 너
그러니까 아쉬워서 그래.
아, 나 이렇게 술 먹방 하다 갑자기 간다는 사람 처음 봐.
그니까.
아까 간다고 얘기하는 사람 봤어 너.
뭐. 조심히 가 준원아.
또 이제 어 조심히 가.
아침에 힘들면 병원 가고.
고생했다.
아체포 잘 가.
덕분에 우승했어.
이제 응원해주신 분들한테 한마, 한마디 하고 가야지.
어.
감사합니다 형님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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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말 많이 못해.
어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어 얼른 가.
체했어 체했어.
어, 집 가서 연락해.
안녕히 가세요.
어.
안녕히 계세요.
조심히 가 준원아.
집에 들어가.
준원아 카톡해.
음.
그래.
준원이 전화와.
얻는 얻는 게 욕이야.
준원이 왜 전화?
어 준원아 준원아.
어, 그, 잘 가고 있으니까 재밌게 놀다 가.
<laughs>
어 그래 준원아, 우리
아,
sweet하다.
우리 걱정은 말고
아.
집 가면 전화해.
도착해서 카톡해. 어, 어 준원아 성공했네.
너 외아들이야?
아니 아니.
어? 뭐 누구 있어 그럼?
나 형 하나에 누나 둘.
어 그래?
그럼 난 사실 늦둥이야. 나는 오히려 나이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나는 사실 어릴 때부터 큰 누나한테 이지매를 당했어.
아 그래?
큰 누나가 그 유아교육과에서 나를 따로 불러.
음.
맨날 나, 나는 컴퓨터 하고 싶은데 큰 누나는 나랑 한 열 몇 살 차이 나지.
몇 살 차인데? <gasps> 아
어,
나이 차이 많이 나지.
진짜?
어.
엄청 차이 나네.
나를 불러. 민규야 일로 와봐. 그래서 왜? 이러고 나는 뭐 아무것도 모르고 가. 자 지금부터 누나가 수업을 할게. 이러고 <laughs> 갑자기 따라.
아 시, 실습을 했구나.
오 따라하래. 뭐, 뭐 안녕하세요 하면서 따라하래. 난 어릴 때 못 모르고 했는데 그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야. 그리고 어릴 땐 컴퓨터, 형한테는 컴퓨터를 뺏기면 안 돼. 그 형이 오면 컴퓨터를 못 한단 말이야.
아 그지 못하지. 어.
어느 정도였냐면 크아를 딱 한 판 하면 한 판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잖아. 너무 재밌어서 계속 하고 싶어서 하다가 내가 오줌 마려웠는데 오줌을 싸러 가면 내 시간이 끝나.
아 그걸 참아.
그래서 어, 참고 그냥 계속 했거든? 그래서 형이 이제 왔어. 근데 내가 거기 지려버린 거야.
아.
근데, 근데 그 뒤로부터 컴퓨터 좀 더 하게 해주더라.
아, 아, 영, 영역 표시를 했구나.
어.
여기 내 자리다.
어, 그 뒤로부터 컴퓨터를 조금 더 하게 해줘.
어, 이 자리가 내 자리다.
어 영역
맞지?
아 근데 남동생들은 무조건 이제 시청자분들 공감할 거야.
표시.
남동생이랑 그런 다툼 없어?
내 동생은 이제 중학교 때 처음 왔어 나한테.
처음 맞았다고?
어. 고모한테 전화 와가지고 아무튼 동생 전화했어.
어.
너 이거 하지 말래 그만해라 했는데 갑자기 이제 대드는 거야.
아.
누나 뭔데?
어 누나 뭔데? 누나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는데?
아, 그 멘트.
막 이래. 아니 이 새끼가? 이러고 내가 그럼 내가 지금까지 다 해준 건 뭔데? 하니까는 누가 해달라고 했어!
어.
아.
와 이거는 어 이거는 한번 참교육 해야 되네.
바로 그냥 먹던 소주병 들고 가야지.
어 그래 쫓아갔지. 쫓아가가지고 이제 그냥 발 갖다 냅다 얼굴 걸어찼지.
어. 발로 얼굴을.
어 근데 굽이 이만했어. 어 코를 들었는데 여기 이제 멍이 들어있는 거야.
어.
어.
실시간으로.
어.
어이구 미안해가지고. 그 대, 대들진 않았는데 이제 내가 뭔가 이제 때릴 것처럼 하면 무서워하긴
어.
막 하면 약간 쪼는 느낌?
했어.
와, 피티에스디 그게 뭐야 이거 가정폭력이지 이게?
와.
아, 그러니까 그때,
아니
<laughs>
그러니까 사실 그때 딱 한 방에 딱 조진 거야.
피티에스디가 아니. 아, 한 방에.
어.
그럼 또 뛰면은 잠깐 이렇게 팔만 들면은 어!
서열정리라고 하지.
어 누나 미안해 누나 미안해.
아니, 아니 그, 그게 아니라 그딴 식으로 하면 또 쳐맞는다 약간 이렇게 한 거지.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흉해형 얼굴이 지금 그렇구나.
반팔티에 잠옷 바지 어때?
민준원주민님
아이고.
어, 뭐야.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백 개 감사합니다.
집 잘 들어갔습니다.
아,
갑작스럽게 가서
어, 준원아
준원이네.
죄송해요.
아, 준원아,
크크
고생했다.
준원아 한 줄로 해, 준원아.
시청자분들도 죄송 히읗히읗.
어, 아유, 야 준원아 너.
어, 왜 방송 같이 해놓고 왜 그럴까?
어, 그래.
<laughs> 준원이 경고라는데?
어, 경고야 경고 준원아 너 지금.
준원아, 백 개 쏘고 집 왔어요 하고 자러 가면 돼. 어.
어, 자 마무리 멘트 하세요 김민교 씨.
아니, 뭐 탈리도 한마디 하고. 어,
아, 맞아. 살리도
아, 네,
다 해야지.
한마디 하고.
오늘 오늘 진짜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 이번 멸망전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교장님 별풍선 백.
아, 사람들이 이제 계속 내 칭찬도 해주고, 근데 심지어 이제 팀 케미까지 좋으니까 아, 너무 재밌었어, 진짜로.
어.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이번에 너무 행복했고 운도 좋았고 이제 여러분 제가 뭐 롤판에 거의 올 일이 없겠지만 어, 너무 저 좋아해 주시고 다 진짜 칭찬이 너무 많았어.
맞아.
거의 민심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뭐 또 부족한 저에게 또 너무 많은 응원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맞아. 너무 행복하고 즐거웠고 또 이제 결과까지 좋았으니 이건 완벽한 팀이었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좋았던 팀이고 아쉽지만
너 울, 울지 말고 이 새끼야. 아유, 왜 울고 그래.
어, 고기름 닦는 건데.
아, 울지 마 이 새끼야. 그거 왜 울고 그래.
아니, 울어야 돼.
아, 왜 코기름 닦아 씨.
정말 재밌었고 즐거웠고 여러분들의 응원 덕에 우승했습니다.
어, 어. 맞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결과 가져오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봬요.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교쪽같은
내 새끼.
내 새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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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